고향집으로 들어가는 오솔길, 그 끝에 반가운 얼굴들이 기다리고 있다. 띠엔의 친할머니와 멀리서 깐토까지 찾아온 외할머니. 재밌게도 친할머니와 시어머니는 73 동갑이다. 누구보다 반가운 또 한 사람, 대선이의 큰이모, 띠엔의 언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큰 길에서 집까지 가는데 10여 분, 가는 내내 띠엔 부부의 인사가 끊이질 않는다.
인사, 인사, 인사.
Để gì nó cho.
예, 여기 다 동네 이웃이에요?
Vô ngoài đi, vô ngoài. 친척들.
아, 전부 다 친척들이에요?
네.
지금 만난 분들이 전부 다?
Nhìn lạ.
띠엔 가족이 친척들과 인사를 나누는 동안 그 많던 선물들도 집에 도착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띠엔의 동생은 대선이를 안고 자기 방으로 가는데 조심스레 침대에 눕히고선 아껴둔 바나나를 건넨다. 7살이지만 제법 의젓한 이모다.
아유, 이모의 조카 사랑이 좋아요. 고맙게 좋아요.
앞마당에선 큰아버지가 제3씨에게 친척들을 소개해줍니다.
10명도 넘는 것 같아요. 제가 인사드리는 것만. 큰아버지가 있고 또 큰아버지가 있고 큰아버지가 있고 그 다음 큰아버지가 있고 그 다음 할아버지로 넘어가는데 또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떻게 촌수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인사만 꾸벅꾸벅 하고 있는데 지금 정신이 없네 하나도.
절 많이 하면 돼요, 그냥.
Kêu chào hốt hột đi nó dễ để chào hoài cũng.
Coi có ông nào gả tao mẹ rồi.
Tư đâu rồi, bác Tư ơi, bác Tư đâu rồi, bác Tư gái chưa có ai gả kìa.
혹시 저는 어떠세요?
Hả? Như thế nào? Đẹp trai.
한국 가족들을 위한 점심상, 말 그대로 진수성찬이다. 친정어머니와 할머니는 시어머니께 이것저것 권해보지만 음식이 입에 맞지 않는 모양이다.
<laughs> 어머님 향로 때문에 못 드시나 봐요.
반면 제3씨는 내색 없이 맛있게 먹는데 실은 찰기 없는 밥에 조미된 고기 그리고 향채에 적응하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
아직까지는 적응했다기보다도 노력 중입니다. 지금 잘 먹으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입맛에는 아직 안 맞는데 열심히 먹어봐야죠. 입맛에 맞도록. <laughs> 입을 바꿔야겠어요, 지금부터. 대선이 잘 먹는데 할머니는 왜 못 먹니?
잘 먹어요.
응?
어떻게 보면 대선이가 가장 빨리 적응하고 있다.
아이고, 잘 먹네.
괜찮은데? 자, 장조림. 아니 우리 불고기랑 비슷해. 불고기랑 한번 드셔보죠. 불고기랑.
어머님 거의 못 드셨나 봐요.
점심 식사 후 온 가족이 모여 앉았다. 띠엔이 촬영해온 한국 생활을 보기 위해서다.
뒤에는 베트남 미스 베트남. 저는 인도네시아 미스 인도네시아.
아직은 낯을 가려 볼 수 없었던 대선이의 재롱. 온 가족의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다.
엄마나 엄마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 마음을
띠엔이 부르는 한국 노래 처음 듣지만 흥겹다.
암살라이 암기꽁 띵꽁 똥몽몽몽.
베트남 노래를 부르는 제3의 모습에 가족들은 더욱 친근감을 느낀다.
Như vậy thì con cũng không còn gần cha gần má được không?
가족들에게 못다한 이야기를 전하는 띠엔.
Thôi mẹ đừng lo gì cho con hết á. Con bên này á, con sống rất là tốt.
띠엔의 눈물을 보자 어머니도 언니도 참았던 눈물을 보인다.
Con rất mong khi được về thăm bển để gặp cha với má với lại đứa út với lại gia đình của mình. Con mong rất mong được rất mong nhiều
마냥 슬퍼 우는 눈물이 아니다. 이렇게 좋은 날 온 가족이 모여 웃을 수 있는 인생에 있어 몇 안 되는 빛나는 순간이 아니던가.
để đoàn tụ với gia đình. Nhưng mà thời gian gia đình cho thì nó không có giới hạn lâu không.
대선이의 사진에 가족들은 웃음을 되찾았다. 첫 손주라 대선이를 끔찍이도 아끼는 친정 부모님. 사람 좋은 웃음을 한 장인은 말로 하지 못하는 애정을 이렇게 표현한다. 맨발 차림으로 어디론가 나서는 띠엔.
Sao biết lỗi?
집 앞 강물에 바로 뛰어든다. 2년 전만 해도 해질녘이면 사촌들과 이렇게 수영을 하곤 했다. 이 순간만큼은 아내와 며느리, 엄마라는 이름표를 떼고 22살 띠엔일 뿐이다. 깐토 친정에서의 첫 아침이 밝았다. 이른 아침부터 온 가족이 배에 오른다. 미로 같은 수로를 헤치고 메콩강 중심으로 향하는 길. 지금처럼 온 가족이 배를 타고 나들이를 나가곤 했다. 정겨운 고향의 풍경들.
물 위에 사는 이웃들의 삶은 변함없고 생활력 강한 메콩강 여자들의 모습 또한 여전하다. 좁은 수로를 벗어나자 드넓은 메콩강의 모습이 드러난다. 가족이 향한 곳은 깐토에서 가장 큰 까이랑 수상시장. 메콩강 사람들의 삶의 터전이자 일상이 있는 곳이다. 배 위에서 물건을 사고 팔고 때로는 배가 집이 되고 사람과 동물이 함께 살고 있는 곳. 이색적인 이곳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바로 채소가 걸려있는 장대다.
정말 신기한데요?
여기 채소 가게란 뜻인가요?
다름 아닌 그 배에서 팔고 있는 물건을 알리는 거란다.
그렇죠.
아.
우리로 얘기하면 간판이에요, 간판.
띠엔의 가족도 나온 김에 아침 찬거리를 산다.
정말 신기해요. 아이디어네요.
그리고 쌀국수 배에서 즉석으로 만든 쌀국수로 간단한 요기를 한다.
이게 배가 흔들려서 그런지 몰라도
Hỏi chú ngon không?
국수 맛도 흔들리는 것 같아요.
쌀국수 장사 부부는 한국에서 온 제3씨와 띠엔 가족에게 유독 관심을 보이는데 아저씨가 건넨 핸드폰에는 한국 번호가 찍혀있다.
아니 이게 핸드폰 번호가 아니고 이제 집 번호면은 어디 지역인지 알고 있는데.
부부의 딸이 한 달 전에 한국으로 시집을 갔단다. 딸이 한국 생활을 잘하고 있을지, 사위는 어떤 사람일지 부부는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Thì con chào con nha. Tranh thủ làm ăn đi rồi năm tới về.
혹시 딸이 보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인사말을 전하는 아버지.
Con ngoại sống có khỏe nha. Vui vẻ. Thì ráng lo làm ăn đi, năm sau đi về.
그래서 부부는 온 가족이 함께 온 띠엔이 부럽다.
잘 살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딸도 조만간 부부가 함께 고향을 찾기를 바랄 뿐. 쌀국수 장사 부부의 부러움을 뒤로 한 채 가족들은 집으로 향한다. 집으로 돌아오자 친정어머니는 아침 준비로 분주하다. 사돈을 위해서 특별히 찰밥을 지었다. 그리고 생선튀김 또한 띠엔의 시어머니를 위한 반찬이다.
Tại vì ở bên đó về đây thành nó không ăn được những cái món Ăn của người Việt đó, thành ra mình phải làm cho hợp với khẩu vị bên Nhật.
며칠이지만 띠엔의 가족이 있는 동안은 잘 대접하고 싶은 어머니의 마음이 식탁 위에 고스란히 드러난다. 안 싸더니 신경 쓴 덕분인지 이번엔 시어머니 입맛에 맞는 모양이다.
<laughs> 오른손이 번쩍 들렸어요, 지금.
이제야 좀 드시네요.
자식이 뭐길래 이렇게 힘들게 하느라고 얼마나 애를 썼겠어. 수고하셨어.